Please, madam. 아지만 전에 못했어. 과일 디저트 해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 디저트 없어. 없어서 여기 과일 젤리 저기 사다 봤어요. 여기. 저 한국말 잘해요. 얼마 잘한다. 까이시키 언니 한두 번 빨아보시게. 젤리 이거 좋아해서 자주 빨아요. 네. 젤리 빨아먹는, 얼려서 빨아먹는 맛. 잠깐. 진짜. 진짜. 아, 진짜. 아주 남자 여러 올렸어. 남자 많이 올렸어. 네, 어릴 때는 진짜 많이 올렸어. 꼬마 땡구링. 맛있어. 젤리 먹다 보니까 그냥 오빠 생각난다. 정말 tasty. 너무 맛있다. 아, 근데 감자미 싫어. 그죠. 두 개 남았어. 많이 먹어도 괜찮아. 닮는다고요? 아, 자. 아, 이거 봐봐. 아, 아, 이거 봐. 아, 다 이유 있어요. 네. 남자 없어서 그래서 그래요. 연예인 아미씨 왔어요? 들어봤어. 네. 유튜브에서 봤어. 닮았다 그래갖고 봤는데 닮았어. 네. 많이 닮았더라고요. 네. 이뻐요. 네. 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네. <laughs> 사랑할게요. 아, 아미슈. 네. 잠깐만. 아, 진짜. 아, 너무, 진짜. 어.
이번 년도 그래요? 이번 년도 뭐지? 이거 애플 맛이에요. 이건 애플. 그리고 이거는 레몬. 저 한국말 잘해요. 저 어렸을 때부터 한국말 써갖고 한국말 잘해요. 저 한국 욕도 찰지게 해요. 예. NBC시기야. 한국말 되게 잘해요. 어렸을 때부터 한국어 배웠고, 저는 외국 사람이 아니에요. 저는 한국 피가 흐르는 한국 사람이라서 가끔 어려운 단어 빼놓고는 한국말 잘해요. 점점 힘든가 봐. 한국말 쓰는. 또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말 쓰는 거야. 필리컨스 디경 컨스. 아니에요. 그분은 필리핀 계시고 저는 까리스키. 저는 까리스키인데 저기 한식 배우러 왔어요. 그분은 남편 구하러 오셨는데 저는 한식 배우러 왔어요. 아, 그분은 그리고 되게 말 잘하잖아요. 한국말 잘해요. 근데 저는 듣는 거 한국말 둘 다 잘해요. 해야 저는 해외 동포예요. 네. 국가를 넘나요. 그럼요. 국가 넘어 들어야죠. 국가 넘어 들은 게 아니고요. 저는 나라가 네, 한국이에요. 네, 저는 이제 한국 살 거예요. 이게 코리아인 출신이십니까? 그럼요. 코리아 출신은 한국 사람이에요. 옛날에 전장땅 6.25 때 이렇게 해갖고 저희 할머니가 갔거든요. 거기 가서 갖고 할아버지 만났는데 할아버지가 머리색이 노래갖고 제가 머리색을 약간 이렇게 저기 노란데 마음은 네, 코리아. 네. 과일이 없어갖고 되게 얼려 먹는데 놀라 맛있어. 점점 쓰시니까 미가 나오는 것 같은데요.
BJ 여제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저도 뭐 훔쳐먹니?
하지만 이거 제가 산 거예요. 제가 여기 아프리마트 가갖고 이건 과일 집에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과일만 젤리 냉동실에 얼려 먹는 거 사갖고 온 거.
말 많아, 말 많아. 말 못하더니 아주 말 더럽게 많아.
이게 집에 과일을 안 사주잖아요. 한 드셔보실래요?
과일은 가게 가서 과일 한 주 먹어.
가게 갈 데가 없는데 무슨 가게 가서
또 지 혼자 다 쳐가지고 지 혼자 처먹고 앉았네 진짜.
뭐 하나 뭐,
아이고. 한국은 나눔의 정이 있어야 돼. 하나 줘봐 이걸.
먹으니 깔깔이시게 해야죠. 제가 왔다 갔다 해요. 예. 제가 아직 적응이 안 돼갖고 왔다 갔다 해요. 이해해 주세요. 예.
예, 아줌마 전화기 받니?
아줌마 저렇게 요리 아니? 요리 from?
어디 갔지? 이거 보고 말고 또 있는데.
This is from?
어디다가 그랬냐?
젤리 이거 냉동실에 넣어갖고 얼려 먹으면 돼요.
어. Oh my god, this is my phone.
졸라 맛있어. 졸라 맛있어요.
My phone I don't know. 아우 진짜.
아줌마 폰 아이폰 갤럭시.
아,
젤리 졸라 맛있어요. 얼려 먹는 젤리. 다음에는 저 아줌마 같이 장 보러 가면 요런 거 안 사줘요. 근데 혼자 가서 장 봐야지 요런 거 사줬어. 요런 거 안 사줘요. 요런 거 엄마 하나도 하지 않았거든요. 안 사줘요. 근데 요런 거 뭐하러 먹냐 하면서 안 사줘요. 참기름도 저번에 샀는데 300원인가 500원인가 세일 안 하니까 안 사줘. 그래서 어제 참치 먹어야 되는데 참치를 먹어야 돼요. 근데 참기름이 없어서 참기름 제가 세일 하니까는 제 돈으로 챙겨 샀어요. 여기 원래 들어올 때 양념은 이렇게 제공을 다 해주신다고 하셨거든요. 여기 저기 아줌마께서. 근데 참기름 떨어졌는데 안 사줬어. 나쁜 사장.
인연 아주 사람 잡네.
사장 나쁜 사장이야.
어? 아니 내가 사오라고 다녔는데 인연이 사왔어.
세일하니까 세일해서 샀어요 사장.
수도왔다가. 어. 아 주면 될 거 아니야.
근데 사장 참기름값 안 줬어.
얼마야 얼마야. 아, 아이고 준다 줘. 누가 따먹어? 4,000원. 자, 세일 때문에.
왜 4,000원? 4,800원.
저번에 네 그 꼬부치고로 퉁쳐. 아, 좋다고 웃는다. 아우 시끄러워.
5,000원 안 돼요. 5,000원, 그때 세일 안에서 5,000원 했었는데 5,000원 해갖고 하면 돈 이것도 못 받아요. 이거 받으려면 4,800원인데 4,850원이었나? 근데 5,000원 하면 비싸게 주고 샀다고 돈 못 받아요. 그나마 4,000원 받은 거. 저번에 빨래방 가갖고 제가 2,000원 스테이지 갔거든요. 여기 월세 하면 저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돌아갈 돈도 없고 여기서 설거지하고 밥을 빨래하고 해도 월세 안 가죠. 사장님 나빠요. 진짜 나빠 사장님. 응? 거기 가면 방 줘요? 거기 가면 방 줘요? 요새 스트리트인데 가끔 16월에도 줬었어요. 근데 요번에는 줄까 말까 줄까 말까 하다가 줬어요. 네. 조금 늦게 줘도 된다고 하던데 있으면 써버리고 저기 방세 못 낼 것 같아서 그래갖고 줬어요 그냥. 네. 혹시 저기 안 주면 밥 안 줄까봐. 밥은 한 끼 먹어야 되잖아요. 너무 힘들어요. 네. 31일까지 또 연장된다 그래서 저기 일 못 하거든요. 그래서 저기 뭐, 쿠팡 뭐 죽인가 그랬죠 그거. 뭐 걸어갖고 제가 운전 못해요. 그래갖고 국제 면허가 없어서 못해요. 그래갖고 제가 걸어서 네. 배달 한번 해볼까 하는데 너무 추워요. 한국 너무 추워. 우리나라도 원래 춥긴 추운데 여기 더 추워. 여기 막 얼어 죽겠어. 여기 얼어 죽을 것 같아요. 예. 자는데 집도 너무 안 좋아서 막 무풍 너무 들어와요. 찬바람 막 너무 들어오고 창문 저기 얼음 얼었어. 창문이 안 열려요. 집 너무 안 좋아요. 미스키 물류센터에서 에어컨 좀 뭐, 그래요? 그러대요? 그럼 한번 저 알아봐야겠어요. 이래야 돼요. 예, 다음 달 방세 낼 돈 없어. 방세 내야 되는데 없어. 까레스가 더 춥지 않나? 약간 사과 넣은 느낌이 나는데 아니네요. 그게 아니고 거기도 까레스 거기도 이쪽은 약간 조금 따뜻하고 이쪽은 조금 춥고 그래요. 근데 거기도 추운데 지금은 한국이 더 추워요. 예. 저 젤리 졸라 좋아해요. 네, 젤리 졸라 좋아하는데 그냥 젤리 졸라 좋아하는 게 아니고 요거 얼어 먹는 얘 이거 되게 좋아요. 갸루생이 젤리 좋아. 저 갸루생 아니에요. 이렇게 갸루생 아니에요. 저 갸루생 아닌데? 저 어떻게 갸루생이요? 갸루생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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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apan. No Japan. I like Korea. 역캠 아니고 남캠. No no 역캠. No no 역캠 역캠. 까레이스 라면 짜장 걷기 배달해봐요. 그거.
오키도키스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선물했습니다.
까이스키 언니 그 집 집주인 게 짠돌이야 조심해 야박해.
맞아요. 그래요. 맞아요. 짠돌이. 그리고 그게 피딱지 날 것 같아요. 요거 먹고 하나 이렇게 놓잖아요. 그러면은 한 5시간 짠소리예요. 예. 뭔가 아까 좀 라면 같이 먹었잖아요. 근데 왜 라면 같이 먹었는데 설거지 왜 제가 해야 돼요? 좀 아줌마. 근데 악덕 저기 그 뭐야? 한국에서 뭐라 그러지? 악덕 하우스 아줌마. 사장 나빠 여기. 못했어요. 요거 젤리 모르겠어. 까먹었어. 근데 얼마 안 해요. 졸라 맛있어. 저기 몇 개 더 갖고 올게요. 몇 개만 더 갖고 올게요. 잠깐만 기다려요. 저기 꽃밭에 지옥 한번 하고 올게요. 완전 알죠, 여러분? 네. 꽃밭에 그만 있어 봐요. 마늘 안 해요. 제가 정확한 가격 정보는 저기 찾아볼게요. 네, 잠시 기다려요. 네, 이거 저금통에다가 넣고 가야지. 이거 사장님 또 센터 가기 때문에 금방 올게요. 네, 못생겨졌어. 남자가 이제 안 와요. <laughs> 그래서 대신 젤리 먹고 있습니다. 맛있죠. 도끼도끼 슈커님, 약간 슈커님도 약간 저희 나라에서 온 약간 느낌 있는 느낌인데 슈커님. 젤리 정보는 제가 따로 알려드릴게요. 지금 제가 젤리를 지금 하려면은 약간 조금 로그인을 해서 해야 되는데 지금 그건 너무 힘들어요. 맛있다. 너무 너무 진짜 이거.
아, 진짜 맛있어. 불량식품 넣어. 아니에요. 지금 불량식품 이거 아니에요. 이건 정확한 제품이에요. 불량식품 아니에요. 얼마나 맛있게요. 제가 어금니가 다 임플란트는 아니고 다시 저기 씌운 거라서 저기 싸간 거 먹으면 되게 아프거든요. 근데 아, 아파. 그냥 아파. 근데 맛있어. 요 파인애플, 파인애플 맛 한번 먹어볼게요. 색깔은 다 똑같아. 화이트. 파인애플 맛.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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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인애플. 그냥 여기.